저는 극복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이별하고 나서. 이별하고 나서 슬플 시간 당연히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 마음이 정리되니까요. 그죠? 막 일부러 빨리빨리 그 사람을 잊으려고 하는 거. 그러니까 그거는 무조건 사람이 자기한테 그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사람이 어떤 연애하든 하루든 3년이든 헤어지고 나서 그 사람은 절대 잊을 수 없어요. 사람을 잊는다는 거는 그거 말이 안 돼요. 그렇게는 우리 너무 똑똑해요. 사람이라면. 잊을 수는 없어요. 다만 더 이상 신경 안 쓰게 되는 거거나 그냥 이제 다른 사람이 더 중요해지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사실 가질 만큼 그런 슬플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요. 나는 정말 일주일 걸리든 1년이 걸리든 그 정도 시간이 필요하면은 굳이 그거 빨리 극복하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어요. 독일 말로는 이런 말이 있어요. 시간은 모든 상처를 치료해주는 거. 그럼 제가 볼 때 그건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제가 4년 전에 헤어졌던 여자친구 있는데 저는 먼저 헤어지라고 했어요. 근데 헤어진 순간에 이제 같이 정원에서 벤치에 앉아 있었는데 그 말을 했더니 정말 눈물을 미친, 죄송합니다. 엄청 많이 흘렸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저한테 기대하면서 나 지금 어떻게 할 거냐고. 저도 너무 너무 슬퍼서 저도 같이 울었어요. 왜냐면 좀 이상하지만 <laughs> 근데 그만큼 그 사람이 저한테 소중했었고 그만큼도 그 이별하는 거 이제 이별해야 되는 거 알겠지만 이별하는 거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저도 같이 슬펐던 거죠. 그래서 그냥 너무 저도 그 상처를 더 이상 잊을 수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좋게 헤어졌으니까 그 상처가 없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랑 좋은 관계를 계속 가지게 되는 거예요. 친구처럼 지낼 수 없지만 그래도 만날 때마다 같은 친구들이랑 같이 만날 때마다 좋은 사이 유지할 수 있고 약간 이런 거는 이제 극복인 것 같습니다. 헤어지는 거 공평하게 할수록 극복이 더 빨라지고 그리고 두 사람한테 좋은 것 같아요.